안녕하세요. 은행언니입니다. 또 여러분의 좋아요, 구독, 알람 설정은 컨텐츠 제작에 큰 힘이 됩니다. 저번 에피소드에서 안내해드린 대로 오늘은 BDO 신규 앱 BDO 온라인에서 비밀번호를 재설정하시는 방법과 개인정보 변경 수정하시는 방법에 대해 안내해드리겠습니다. BDO 온라인 앱 비밀번호 변경을 위해서는 로그인 화면 아래쪽에 Need Help Logging In을 선택합니다. 화면 맨 아래에 I'd like to reset my password를 선택하신 후 Username에 본인의 아이디를 입력, Last four digits of your account or card number에 본인의 계좌번호 또는 등록되어 있는 ATM 데빗카드 뒤 네 자리 번호를 입력하신 후 Next를 클릭합니다. 본인 휴대전화로 수신하신 OTP 번호를 입력, Enter New Password에 사용을 원하시는 새 비밀번호를 입력하신 후 Confirm New Password에 동일한 비밀번호를 한 번 더 입력하신 후 Submit을 클릭하여 비밀번호 재설정을 완료합니다. 비밀번호가 성공적으로 변경되면 확인 이메일이 발송되고 BDO 온라인 앱에서 변경된 새로운 비밀번호로 로그인하시면 됩니다. BDO 온라인에서 휴대전화 번호 및 이메일 주소를 변경, 수정하시기 위해서는 먼저 BDO 온라인에 로그인하신 후 오른쪽 화면 하단에 More를 선택합니다. Update Profile을 선택, 업데이트를 원하시는 정보에 오른쪽 화살표를 선택 후 변경된 정보를 입력, 업데이트를 클릭하신 후 수신하신 OTP 번호를 입력하시면 변경이 완료됩니다. BDO 온라인 앱에서 변경하신 정보는 실시간으로 적용되며 ATM에서 활성화하실 필요가 없습니다. 다만 저번 에피소드에서 안내해드린 대로 BDO 온라인 뱅킹과 디지털 뱅킹 앱에는 업데이트하신 정보가 적용되지 않기 때문에 별도로 BDO 온라인 뱅킹을 통해 정보 업데이트를 진행해 주시기 부탁드립니다. 그 외 은행 관련 문의사항은 BDO 한국인 고객센터 공이팔 육육삼 사천 번으로 연락주세요. 또 여러분의 좋아요, 구독, 알람 설정은 컨텐츠 제작에 큰 힘이 됩니다. 다음 시간에도 유익한 정보로 찾아뵙겠습니다.